내가 뭘 하면 좋을까라고 할 때 함부로 판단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변해요. 내가 노래하는 걸 좋아해. 그러니까 나 가수 해볼까? 나 춤출 때 기분이 너무 좋아. 살아있는 것 같아. 나 댄서 할 거야. 나 프로그래밍 학원 갔는데 선생님이 잘한다 그랬어. 나 이거 할까? 아, 나 텔레비에서 봤는데 그림 그리는 사람 너무 멋있더라. 나 화가 될 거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의 문제일 수 있다. 여러분의 문제일 수 있다. 거짓말이 아니고 제 꿈이 제 꿈이 코미디언이었어요. 너 너무 웃겨. 너 너무 누구 잘 따라해. 상황 묘사를 너무 잘해. 너 코미디언 해. 넌 커서 코미디언 될 거야. 친구들한테, 선생님한테. 그때 제가 만약 혹시나 코미디언이 됐다면 내가 얼마나 불행할까. 저를 양파처럼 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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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데없는 걸 다 벗겨내고 정말 나의 본질이 무엇이냐. 창작가, 작가, 조용한 철학자, 사색가, 수도자. 그런데 그때 만약 제가 코미디언이 됐다면 얼마나 불행할까. 그런데 이게 여러분의 문제일 수 있다. 여러분의 문제일 수 있다. 내가 뭘 하면 좋을까라고 할 때 함부로 판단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변해요. 제가 한때 코미디언을 꿈꿨지만 그게 저의 본질이 아니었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생각에 이게 내 길이야 라고 하는 것도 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마음이 동하는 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노래하는 걸 좋아해. 그러니까 나 가수 해볼까? 나 춤출 때 기분이 너무 좋아. 살아있는 것 같아. 나 댄서 할 거야. 나 프로그래밍 학원 갔는데 선생님이 잘한다 그랬어. 나 이거 할까? 아, 나 텔레비에서 봤는데 그림 그리는 사람 너무 멋있더라. 나 화가 될 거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코미디언 될까라고 생각했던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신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하지 마라. 변하는 것, 변하는 게 있어요. 하지만 변치 않는 것도 있어요. 그 변치 않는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해야 돼요. 변하는 것 말고 변하지 않는 것, 더 본질적인 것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세요. 그걸 찾는데 제일 방해되는 게 뭔지 아세요? 남의 눈이에요. 남들의 기대 수준. 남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것. 근데 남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게 나는 아닐 수 있거든요. 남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돈, 아파트, 휴양지에서 일하기. 이런 것들이 누구나 좋아할 만하다고 사회적으로 합의된 것들이지만 여러분은 이것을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다. 정말로. 중요하지 않은 이런 것을 달성하려고 하다가 내 인생의 중요한 시간을 다 허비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내가 변하지 않는 것을 찾을 수 있을까? 더 본질적인 걸 찾을 수 있을까? 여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 헛되게 살지 않게 진짜 제대로 살 수 있는, 꼭 잊지 마세요. 안 그러면 코미디언이 되고 싶었던 저처럼 돼요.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인류 역사의 위대한 스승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해요. 첫 번째, 일기를 써라. 일기를 쓰면 자기 자신을 객관화해서 볼 수 있어요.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좌지우지되지 않고요. 두 번째, 내가 닮고 싶은 혹은 나보다 어른인 멘토를 구해서 상담해라. 통찰력을 레버리지 해라. 그런 건 나중에 책으로도 나올 수 있어요. 일기는 결코 자기 자신을 배신하지 않는다. 일기 쓰는 거는 절대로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아요. 제가 장담해요. 자기 자신을 위한 가장 훌륭한 투자가 일기예요. 여러분 안에서 변하지 않는 그것, 그거 발견하면 그때부터는 그냥 그 길로 쭉 묵묵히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저는 지금 그렇게 살고 있어요. 계속되는 자기 발견과 제이의 인생 이막 이야기, 제 블로그에서 확인해 보세요. 감사합니다.